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이십팔 장 십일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오리랴 하니 사울이 이르되 사무엘을 불러올리라 하는지라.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사울이시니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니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하니 그가 이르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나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내 대적이 되셨거늘 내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게 행하사 나라를 내 손에서 떼어 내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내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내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러지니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함이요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루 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음이니라. 아멘. 어, 인생을 이렇게 살다 보면 인간은 가지고 있는 죄성이 있고 자기 혼자 또 죄를 지을 때도 있지만은 때로는 집단 전체가 구조적인 죄를 그렇게 지을 때도 있습니다. 구조적인 죄란 말은 어느 동사무소에 내가 아는 분이 포항의 어느 동사무소에 근무를 했는데 말단 직원이에요. 말단 직원인데 시청에 민원이 들어간 겁니다. 뭐 뭐 돈을 띠먹었다. 감찰이 나왔습니다. 감찰 나와가지고 감찰 나오네 걸렸는데 알고 보니 그 동사무소 그 근무하는 공무원 다 걸린 거예요.
다 걸렸는데 꼬리 자르기 하는 거죠. 말단 다 가정 있고 뭐 그하고 뭐 직급이 그하고 하니까 네가 들어가면 네 다 책임져 줄게. 그리고 나와서 살 길도 열어줄게. 그래서 그 사람이 감옥에 갔어요. 김진수라는 분인데 그분이 감옥에 갔습니다. 그리고는 가고 난 뒤에는 책임을 아무도 안 져. 혼자 다 뒤집어 쓰고. 어, 이렇게 구조적인 죄에 걸려서 그 집단 안에 있기 때문에 걸렸는데 꼬리 자르기 하듯이 한두 사람, 그렇다고 공무원, 그 읍사무소 공무원을 다 그냥 동사무소 공무원을 다 자를 수가 없다 이거지. 그래서 한 사람이 그냥 가벼운 징계로 끝난 게 아니라 감옥을 갔어요. 감사하게도 감옥에서 이분이 성경을 백독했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목사님이 되었어요. 목사님이 돼서 포항에 아가페 교회라고 개척교회를 하는데 포항시청 공무원들이 다 미안하니까 시청 공무원들이 다 전도해줘요. 그래서 교회도 좀 많이 늘었어요. 인구도, 성도들도. 어, 이게 죄라고 하는 게 내 혼자 짓는 죄도 있고 구조적인 죄도 있거든. 그 구조 안에 들어가면, 그 자리에 가면 그 정도 죄는 지어야만 돼만 그 공동체에 속해지는. 어쨌든 인간은 가지고 있는 죄성은 자기 혼자 죄짓기도 하고 구조적인 죄를 만들기도 하고, 그래서 구조적인 죄가 걸릴 때 보면요, 줄줄이 막 엮여 들어가는. 대장동 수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뭐 여러 사람 걸려 들어가지 않겠어요? 그것 때문에 몇 명이 자살해 죽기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 자, 근데 그처럼 이게 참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성이라고 하는 것은 참 거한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죄 짓고 그랬는 데 대해서 뭐 하나님 안 계시면, 하나님 안 계시면 힘센 놈 살아남고 힘없는 놈 당하고 뭐 그러는 거지 뭐. 세상사 뭐 다 그런 거 아이가 하면서 억울하게 그냥 살고 마는 거지요. 근데 하나님 살아계신다고요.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살아계신다고요. 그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셔요. 심은 대로 뭐하게 하신다? 거두게 하십니다. 신학자 중에 역사신학자 중에 이런 분이 있습니다. 역사를 보면 하나님 살아계신다는 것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자인계시 중에서 성경 다음으로 가장 강력한 계시는 역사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판넨베르그란 사람이요. 역사다. 인간의 역사, 안 믿는 사람의 역사나 믿는 사람의 역사나 나라의 역사나 불신자의 나라들이나 믿는 유대인들의 나라들이나 간에 역사를 보면 하나님 살아계신 게 정확하게 보인다. 근데 역사를 바라보는 게 참 가슴이 아파요. 왜냐하면 인간의 역사라는 건 하는 게요, 다 죄덩어리거든. 죄 짓고 심판받고 죄 짓고 심판받고 민족이 심판받았을 때 또 새로운 역사를 하나님 만들어내시고, 이게 기승전결처럼요. 역사가 일어나는 때도 있고 왕성한 그 번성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쇠퇴기가 있는데 쇠퇴기에 가면 끊임없이 하나님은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내셔요. 그게 안 믿는 세계도 그렇고 믿는 세계도 그래요. 근데 판넨베르그는 믿는 세계에는 선지자가 있었어. 누가 있었어? 선지자가 있어서 경고도 하고, 선지자가 있어서 그 역사를 하나님의 관점으로 기록해 놨다. 안 믿는 세계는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아니라 세속의 관점으로 역사가들이 그렇게 기록해 놨는데 팩트만을 가지고 차근차근 차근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이 정확하게 심판하실 사람 심판하고 복 주실 분들은 복을 주시고, 할렐루야. 네. 근데 그 복 주시고 심판하시는 기준이 뭐냐? 십 계명. 일부터 사 계명을 어긴 자에게는 정확하게 생명에 대한 심판을 주시고, 오부터 십 계명을 어기는 자에게는 축복에 대한 하나님의 복주심, 인생을 풍성케 하시는 복주심에 대해서 철저하게 심판하시고, 그게 인류의 역사다는 거. 동의하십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것을 성경으로 기록해놨고, 안 믿는 세계는 기록되진 않았지만은 자세히 성경적 관점으로 들여다보면 똑같이 당해왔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복음이 저에게 주어졌습니다. 할렐루야. 복음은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잘못 산 인생을 정결케 하고 새롭게 하고 회복시킵니다. 할렐루야. 이게요. 근데요, 잘못 산 인생을 회복시키는데 엉클어진 걸 회복시키려고 하니까 악전고투가 일어납니다. 처음부터 그냥 막 쭉 그냥 막 제대로 만들면 일이 오히려 쉬운데, 네. 그리고 우리 교회 일할 때 보면요, 중고를 가져갈 때 있거든요. 우리 자주 중고를 가져갔는데 바닥 전기 난방도 잘 되죠 지금요. 근데 이게 새 거를 가지고 하면 그냥 그냥 뚝뚝뚝뚝 만들면 되는데요. 중고는요, 이걸 뻘에 묻은 걸 다 씻어내리고요, 말리고요, 예, 중고를 다시 쓸 수 있게 정비하는 작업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려요. 심지어 그거 하다가 아예 안 되겠다 포기해서 접어야 될 때도 있어요. 예. 무너진 것을 다시 이렇게 세우려 할 때요, 사단이 공격받았던 것, 습관, 이런 모든 것들을 정돈해야 되고요. 하나님의 사랑받지 못했던 그 어려운 것들을 차근차근 채워나가야 되는 것들이 너무 긴 거예요. 토요일 날 새소식반을 하는데요. 새소식반을 하면서 그 아이들 이렇게 면면을 보게 되잖아요. 그 조손가정 아이도 있고요. 그 엄마가 아픈 애도 있어요. 가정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애들도 있어요. 그 애들이 방치된 애들도 있어요. 근데요, 단란한 가정의 애들도 있거든요. 단란한 가정의 애들은요, 안정감이 있어요. 그리고 성실하고요. 근데 인생이 어려운 가정에서 자란 애들은 그거 굉장한 교정이 필요해요. 산만하고요. 집중력이 떨어지고요. 예? 자꾸 다른 애들한테 해코지하고요. 그런 거예요. 근데 복음의 능력은 그 모든 것을 교정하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사울왕이 하나님께로부터 심판의 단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냥 되고 말고 심판하셨습니까? 수많은 경고와 작은 징계들을 지나면서 지금 여기까지 온 겁니까? 사무엘을 통해서부터 많은 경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징계들이 그에게 일어났습니다. 그것을 다 무시하고 그냥 꺾지 말고 직진 계속하다가 뒤돌아가야 될 것들을 뒤돌리지 아니하고 회개해야 될 때를 놓쳐버리고, 그리고는 지금 끄트머리에 지금 온 거예요.
본문에 한번 볼까요? 본문에 와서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 이야기 듣습니다. 이 사무엘이 올라와서 이야기하는데 이게 진짜 사무엘이냐 가짜 사무엘이냐, 그거는 신학적으로 난제예요. 주석을 보면 둘 다 나옵니다. 진짜다 하는 분도 있고요. 왜? 왜 진짜냐? 신접한 여인이 불러 올렸는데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뭐 했다 합니까? 외쳐서 사울에게 말했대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이 여인은 가짜로 영을 그냥 끄집어 올리는데 가짜 사무엘을 끄집어 올려서 쇼를 하려고 했는데 진짜 사무엘이 올라왔다. 그래서 여인이 놀랐다. 그래서 사울왕을 보고 당신이 사울이다 라고 외쳤다는 겁니다. 그거는 또한 그리고 이 사무엘을 올라온 사무엘의 영이 이 사울에게 대해서 예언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리바이벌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예언은 진짜다. 이 사무엘은 진짜 사무엘이 올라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짜가 올라왔다는 사람들은요, 어떻게 하나님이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 사무엘을 불러올 수 있느냐. 그 술법을 통해서 가짜가 올라왔는데 그 가짜 사무엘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둘 다 뭐 얘기하는데요. 뭐 그렇게 우리한테 그게 중요하겠습니까? 중요합니까? 진짜가 왔든지 가짜가 왔든지. 여러분, 가짜가 오면, 영이 올라오면 그들은, 그 영들은 과거를 기가 막히게 잘 맞춥니다. 과거를. 그리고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걸 잘하고, 그리고 어디 뭐 잃어버린 거 이런 거 정확하게 잘 맞춰냅니다. 그 점친다. 하나님의 예언은 가변성을 띄어요. 내가 회개하면 새로운 길을 열어가시는 게 하나님의 예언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진짜가 왔든지 가짜가 왔든지 어쨌든 그 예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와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지금 신접한 여인은 이 사무엘을 영으로 보고 이야기하고, 사울은 볼까요, 못 볼까요? 못 봐요. 못 보니까 음성도 들릴까 안 들릴까요? 안 들려요. 그럼 이 말은 누가 지금 대언하겠습니까?
신접한 자가 여잔데 갑자기 목소리가 변성이 되면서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이렇게 얘기했다. 여자 영매 여자분이 목소리가 변성이 되면서 남자 목소리가 나오면서 사무엘의 말로 톤으로 어느 톤으로 그대로 얘기합니다. 사울왕은 전에 들었던 사무엘의 음성과 톤이 똑같으니까 그냥 그냥 쩔쩔매면서 듣고 있지요. 자, 그리고 말합니다. 대화를 하는데 신접한 자와 자를 통해서 사무엘과 대화하는 거예요. 나는 심히 다급하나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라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 근데 이 불러 올려진 사무엘이 사울이 행할 일을 알아줬습니까? 어떻게 될 걸 말해줍니까? 뒤에 보면요. 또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 사무엘의 영인지 가짜인지 어쩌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서 너의 대적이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너희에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로 주셨느니라. 이놈아! 이랬다. <coughs> 그리고 다 팩트예요, 이거 다. 어우, 갑자기 목을 눌러서 말하니까 <laughs> 목 좀 안 먹어 마시고 성대모사를 하는 김에 끝까지 해야죠. 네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너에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실 것인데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놈아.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그랬더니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려져서 사무엘의 말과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했다. 그의 기력이 다했다. 밥을 못 먹어서 그렇다. 이렇게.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울이 지금 이 지경까지 오는데 많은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경고를 받으면서 일어나는 현상이 있어요. 경고는요, 감동, 꿈, 선지자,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낙엽 하나 떨어진 거 보면서 아이고 뭐 욕심 그렇게 내고 살고 그러는데 그 뭐 결국은 다 일장춘몽 낙엽 떨어지 다 떨어진 인생 아니가. 어? 천국을 바라보며 그래 사는 게 맞지. 스스로 깨닫게도 하시고요. 예. 다양한 루트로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경고의 때에 회개하고 돌이키면 징계로 넘어간다, 안 넘어간다? 안 넘어가요. 근데 경고를 무시하면 징계로 넘어갑니다. 징계는요, 작게 시작해서 주변에서 좀 멀리에서 시작해서 점점 더 안으로 가까이 강하게 와요. 예. 하나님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살아계신다. 그분이 심판자고 사람들 다 안 봐도 그분은 다 아신다. 그리고 징계를 넘어서서 거기에 대해서 악에 악을 더하면 심판으로 넘어갑니다. 심판의 단계에 가면 버려두어요. 버려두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턱 그치면서 버려두면요, 마귀의 밥이 되어버려요. 이런 이게 세계 역사 안에서 비일비재하게 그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 심판의 때가 되면 하나님의 심판은 항상 그렇습니다. 따라합시다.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그가 심은 대로 거두게 해요. 사울왕은요, 놉 땅의 제사장들을요 칠십 명을 죽였습니다. 가족 식솔까지 싹 다 죽였습니다. 작게는 다윗을 시기했는데 시기가 지나치니까 창을 들어서 찔러 죽이려 했어요. 그때 그에게 스스로 깨달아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인데 내한테 왜 이렇게 강한 살인의 마음이 일어나는가? 누가 죽, 누굴 죽이고 싶도록 이렇는가? 예? 다윗이 사울 보기에 무슨 죄를 지었다 합시다.
혹시나 죄를 짓고 눈에 꼴값인 것만 했다 합시다. 그런데 그래도 왕으로 권위를 가지고서 나무래도 되는 일이고 책망을 해도 되는 일이고 그에 대해서 볼기 두 짝을 때려도 되는 일을 굳이 창을 들어서 던지려 하는 것은 살인의 영에 잡힌 거예요. 뭐에 잡힌 거라고요? 살인의 영에. 예? 살인의 영이 잡혔단 말은 성령의 임재가 떠났다는 거지요. 은혜가 다 떠났다는 거지요. 그런 사람이 왕으로서 제사에도 다 참석하고요. 종교적인 의식을 다 참여하고 결정을 내리고요. 예? 사무엘이 죽고 난 뒤에는 이스라엘 땅에 무당과 박수를 싸그리 다 처단하고요. 그리고 개혁도 하고요. 여러분, 하지만은 본인 안에는 성령의 임재가 완전히 사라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도 광야고요. 사울도 광야예요. 다윗의 광야는 성령 안에서 환경의 광야를 겪는데 성령님과 함께, 사울의 광야는요, 왕궁 안에서 누릴 건 다 누리는데 성령이 사라진 거예요. 여러분, 어느 광야가 낫습니까? 은혜가 사라진 왕궁이 낫습니까? 은혜가 있는 광야가 낫습니까? 돈 없어도 은혜 있는 광야가 훨씬 낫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나라의 절이나 예, 옛날 유학자들을 보면요, 하안거라는 걸 하는 거예요. 하안거. 상안거, 하안거 이런 거 하는데요. 하안거를 하면 절문을 걸어 잠그고 자기들 마음에 흐트러진 마음을 정진하는데 온 시간을 다 써요. 그게 하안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오늘 시대 목사들도 하안거를 좀 해야 돼요. 시대가 지금요, 이태원에서 백오십 몇 명이 그렇게 아까운 생명이 죽었잖아요. 하나님의 경고일 수도 있고요, 징계일 수도 있고요, 작은 심판일 수도 있어요. 그것 속에서 우리는 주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그 음성 앞에 겸허하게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서요, 하나님 앞에 다시 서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경고가 징계로, 징계가 심판으로 넘어가서 걷잡을 수 없는 것으로 넘어가지 않아요. 근데 이스라엘 역사 전체로 보면요, 다윗의 통치가, 사울의 통치가 망하는 때인데 이 망하는 것이 새로운 시작입니다. 왜요? 다윗을 하나님이 뭐 했습니까? 준비시켜 놓으셨으니까. 그래서 촛대를 옮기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경고, 인생의 고비에서 하나님의 경고를 받은 적 있습니까? 다 같이 눈을 감고요. 조용히 목사님 봅시다. 하나님의 경고에서 스톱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경고에서 멈추어서 뒤를 돌아보며 십자가 앞에 나가야 합니다. 이사야서를 보면요, 너희가 매를 더 어찌 더 맞으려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두들겨 맞아서 성한 곳이 없는데도 매를 더 맞으려고 어떻게 여호와께 돌아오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기다리십니다. 주님은 돌아오라고 하십니다. 경고의 때에 돌이키면 호미로 막을 것을 호미로 막습니다. 넘어서면요, 호미로 막을 것을 칼에도도 못 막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하나님이 징계하실 때에도 겸비하지 아니하다가 결국은 이 심판의 지경에 나가서 신접한 자를 찾아가고 저주서는 말을 듣고서 그 결과로 길보아 전투에서 전사한 사울의 모습 안에서 우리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주님, 정결케 하시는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깨끗게 하시는 보혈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다시 한번 새롭게 되어지게 하시고 다시 한번 새롭게 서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전에 복으로 쓰임받는 저도 되고 주의 백성들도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이태원에서 많은 젊은이들이 생명을 잃었습니다. 주님, 그들이 정말 그곳에 찾아가야만 했는지, 그곳에 가야만 젊음을 발산할 수 있어야 됐는지, 아버지 교회는 무엇했는지, 우리는 무엇했는지 아버지 하나님 주 앞에 회개하며 나갑니다.
민족의 교회가 새로워지게 하시고 새 시대 새 역사와 새 아버지 하나님 문화를 만들어내고 모든 젊은이들을 다시금 품어낼 수 있는 아름다운 은혜로 이 민족 축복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